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다니엘 기도 후엠아이. 스가랴서 삼 장 사 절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. 아멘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긴 것처럼 아버지 저도 저에게 있는 죄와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새 옷으로 입혀주신 줄 믿습니다. 그동안 죄의 멍에를 메고 수없이 저질렀던 나의 모든 죄를 주께서 사하여 주시고 이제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 거듭남의 사람으로 아버지의 사람으로 새로이 태어나게 하시게 하신 줄 믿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주님의 자녀의 특권을 가진 여호와 니시입니다. 하나님 나라 영혼 구원을 위해 제가 열심히 아버지 달려나가겠습니다. 주님 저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저에게 새 옷을 입혀주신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훈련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